십팔 세 투표 화이팅! 아, 다음은 여러분들 청소년, 십팔 세 청소년 국회는 우리가 바꾼다! 화이팅!
오랜 노력 끝에 드디어 선거법이 개정되었고 올해 총선부터는 십팔 세도 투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십팔 세 선거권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. 선거 연령은 더 낮아져야 하고 청소년의 정당 가입과 정치활동의 자유가 전면 보장돼야 합니다. 정의당에 공식 입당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더 넓, 폭넓은 청소년 참정권을 쟁취하기 위해 앞장설 것입니다.
하여튼 여러분들을 환영하는 마음이 너무 기쁘고 감격스럽습니다. 계속 이렇게 벅차오르 올라서 제가 어, 막 눈물이 나네요. 여러분들을 포함한 만 십팔 세의 정치 진입은 어, 시대의 교체를 알리는 신호탄이자 특히 이번 총선의 승패를 가를 캐스팅 보트가 될 것입니다. 특히 우리 청소년들의 에, 에, 판단력과 역량을 과소평가하고 어, 청소년 참정권을 에, 지속적으로 탄압해온 자유한국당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투표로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.